대학교가 전국에 다섯 개밖에 없어요.
일 구학번이 지나간다 하면 아 너무 진입 장벽이 느껴지고.
아...
그렇진 않아요.
아,
낭만 하나는 정시가 짱입니다.
네, 쓰고 나오면은 굳은 살이 꼭 하나씩 배이거든요.
이 수특을 과목별로 한 달 안에 그냥 다 봤던 것 같아요.
라온이의 꿈을 응원해! 안녕하세요. 저희는 KB라스쿨의 라이즈입니다.
저희 자기소개를 먼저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목원대학교 미술교육학과 이십삼 학번 박유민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대학교 경영학과에 재학 중인 스물네 살 백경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원광대학교 한의학과 이일 학번에 재학 중인 박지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선대학교 경제학과를 재학 중인 이십일 학번 전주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북대학교 사학과에 재학 중인 이일 학번 김규민이라고 합니다.
와. 저희 자기소개도 했으니까 한번 엠비티아이 서로 말해볼까요?
일단 뭔가 E 같으신 분은 유민님 같아 보이시고 혹시 어떻게 되시는지.
아. 저는 엔에프제이입니다. 엔에프제이가 이제 계획적이고 활발하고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음, 경민님은 혹시 어떻게 되세요?
저는 엠비티아이가 아이엔티피, 인팁인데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막 썩 좋아하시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에스티제이인데 사람들이 제가 다 낯을 가려서 E인지 잘 모르더라고요.
음.
저는 아이에스에프피인데 사람들이 밖에서 활발하다 보니까 I인지 모르더라고요.
아, 근데 아이에스에프피가 제일 약간 I 중에서 제일 E라고.
네, 맞아요.
네. 저는 이제 아무도 제, 저를 보고 엠비티아이를 한 번에 맞춘 적이 없는데 저는 아이엔에프피입니다. 이제 누구보다 내향형이 굉장히 높아요. 팔십칠 퍼센트?
팔십칠 퍼센트?
정도 같아요.
약간 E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되셔, 돼 보이는데.
진짜 높고. 아니에요. 이건 이제 약간 또 다른 자아를 이제 갈아 끼우는
아,
아.
네. 이번에 라온이들을 보여드린 자리니까 까잠을 입고 있는데 어? 혹시 학번이 적혀있는 까잠이 있는데
아, 안 돼요.
저는 새내기입니다.
아.
아, 혼내기, 혼내기.
아, 이게 과, 학번이 적혀있으면 조금 그렇거든요. 근데 뭐 예를 들면 제, 저는 이제 이일 학번이니까 일 구학번이 지나간다 하면 아 너무 진입 장벽이 느껴지고.
아.
그렇진 않아요.
아.
그리고 저희 학과 까잠은 이제 이니셜도 이렇게.
저도 이니셜이 있습니다.
근데 뭔가 압도적인 한자인데.
아, 제가 한의학과인데 한자를 많이 배워서 한의를 한자로 적, 적은 걸 과잠에 하고 다닙니다.
라온이 분들 대학교에 오시면 이런 과잠을 입으실 수 있습니다.
혹시 이제 다들 이제 대학교 입학할 때 어떤 전형으로 오셨, 오셨나요?
저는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저도 학종입니다.
학종?
네.
학종?
네, 저도 학종입니다.
어, 저도 학종.
어.
저만 정시를 저는 그냥 일반 수능 정시 전형으로 낭만 하나는 정시가 짱입니다.
아. 혹시 본인 과에만 있는 좀 색다른 특징 같은 게 있을까요?
어, 저는 여기 이제 경영이랑 같이 많이 듣는 경제학과를 지금 재학 중이고 있는데요. 사람들의 치이지만 팀풀이 좀 적은 편? 저희 과는
아, 그렇죠.
아,
그래서 팀풀이 적고 근데 약간 수학 공부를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아, 저, 맞아요. 뭔가 문과 중에서 제일 이과적인 느낌이에요.
아,
경제가.
맞아요.
이과적인.
그래프도 정말 많고.
맞.
아, 네.
보시면은 수학 그래프만 아니라 다양한 경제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어, 네.
오.
이제 저는 문과다 보니까 저는 인문대거든요, 단과대가. 일단 인문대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시험이 막 이렇게 이렇게 다 정답이 있는 시험이 아니에요.
오.
이제 누가 누가 더 자기가 외운 거를 더 많이 쓸 수 있냐에 따라서 이제 시험이 갈리기 때문에 이제 쓰고 나오면은 굳은 살이 꼭 하나씩 배이거든요.
음.
그럴 정도로 굉장히 체력적이, 체력적으로 꽤나 힘든 시험을 치고 있습니다.
어, 체력적으로.
네.
저희 한 백 명 정도 되는데 그래서 과 동아리가 진짜 활성화가 많이 돼 있어서 저는 동, 과 동아리를 세 개나 하고 있고 그래서
와.
<gasps>
저희 과에는 밴드부가 두 개나 있어서 그중 한 밴드부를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미술교육과를 다니고 있는데요. 미술교육과가 이제 대학교가 전국에 다섯 개밖에 없어요.
네, 어쩐지.
그래가지고 네, 좀 특수한 이제 과인데 다른 타과와 다르게 실기를 저희는 많이 합니다. 미술에 이제 모든 것을 배우고요.
음.
교육학도 배웁니다. 그리고 이제 졸업을 하면은 또 교원 자격증까지 나오는 그런 과예요. 네.
음. 다들 이렇게 열심히 대학 생활을 하고 계신데 이 과에 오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하셨나요?
음,
나는 이런 것까지 해봤다 하는 거 있을까요?
기억에 남는.
네.
저희 약간 외국어 공부한다고 일본어랑 막 중국어 공부도 하잖아요.
아.
그래서 저는 약간 일본어를 선택을 했었는데 일본어 선택하면 가타카나, 히라가나 하나 다 외우고 일본어 공부에 좀 힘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네.
그때는.
일본어.
맞아요.
경민님은 어떠세요?
어, 저는 삼 학년 이 학기 여름방학 때부터 이제 정시 공부를 했는데 되게 빠른 시간 안에 정시 공부를 해야 되다 보니까 그때 거의 수특을 과목별로 한 달 안에 그냥 다 봤던 것 같아요. 일단은 일 회독을.
와.
그래서 진짜 미친 듯이 공부를 했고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는 수시를 아예 놨었던 그랬던 경험이 있습니다.
아. 오.
그래서 단기간 안에 수능을 공부하는 방법을 알고 싶다?
헐.
그러면 다음 화를 보면 됩니다.
오.
아, 저도 학생부 종합전형이었어서 뭐 소논문 쓰기, 어, 아니면 수학축전 이런 거를 많이 했었는데 할 때는 힘들었는데 또 하고 나면 추억이 쌓이고 또 친구들이랑도 친해져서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혹시 이제 반이 바뀌잖아요, 학년마다. 이제 친구들을 어떻게 사귀셨나요?
약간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반에 아는 애가 별로 없어서 사탕이나 마이쮸 하나를 들고 이제 마음에 드는 친구한테 가가지고 인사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음, 네. 아, 맞아요. 저도 일단 반배정이 나오면 그 표가 이제 인터넷에 뜨잖아요. 이제 에스엔에스 같은 데 들어가면 함께 팔로우하고 있- 있는 친구들 이런 게 떠요. 이제 나랑 좀 겹친 친구가 많으면 이제 그 친구한테 좀 자신 있게 먼저 연락을 하는 인프피지만 네, 좀 먼저 연락을 하는 타입이었습니다.
어.
네.
저희가 앞으로 일 년간 케이비 라스쿨의 진로팀으로 활동할 텐데요. 저희 이제 라온이와 또 우리 진로 멘토팀은 또 같은 길을 걸어올 거고 또 걸어왔고 앞으로도 좋은 길로 또 같이 나아갈 테니까 저희 진로팀의 행보 앞으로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입시 과정에서 선배들의 도움으로 결국 입시를 성공할 수 있었는데요. 저희도 입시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KB라스쿨 고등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